앞쪽에, 앞쪽에.
이걸로 해, 이걸로.
아니야, 여기 뒤에, 뒤에 불에 이렇게 꺼야 돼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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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하면 돼.
잔불 정리하려면 이렇게 해요.
물이 저
여기,
아이고 수고했어 진짜. 신명나게.
어?
오늘 신명나게 출출했네 오늘.
어, 어.
이걸로 떠내려가요. 아예 그냥 떠내려갈 정도로 많이 뿌리면 돼. 그거 소용없고, 그걸로 꺼진 것 같아도 속에가 안 꺼지니까.
저기, 정교수, 어?
여자가 하다가
정교수, 장갑 꼈어, 안 꼈어?
어?
장갑 꼈어, 안 꼈어?
삼각대?
여기 호스, 호스
장갑!
장갑 없어, 나 안 꼈어.
여기까지 오나요?
안 가요, 안 가.
아, 여기는, 여기는
어, 그게 뿌려야 돼, 그냥. 이거 어차피, 이거 깔고리로 이렇게 막 정리해야 돼.
틈이 없어가지고.
여기 신명난 데가 있어.
대표님 여기서 주무세요?
아유 고생하셨네 고생하셨어.
오늘 자야지, 뭐, 그냥 왔다.
그래요, 큰일 나.
이거 끝이야.
오, 뒤에 불이 이큰 나네.
안, 안 꺼져, 이거.
원래 신경 많이 해.
근데 그렇게 오래 누워서 하는
우리 그때 이거 불 가고 한, 한 시간에
그래?
근데
지나니까 막 불이 또 올라오더라고, 잔불이.
참 대단해.
아니, 아니야. 사람 산다는 못 어.
아, 나 중간에 안 나가는 거죠?
곧, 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그거 하는 거야. 석탄 들어오는 거야.
어, 아, 그래.
석탄 들어오면 특징들이 있어. 안 나가고. 어. 거기야.
아, 그렇구나.
그 이제 그, 그, 손내는 방법이 옆에 다 흘려버리고 거기만 딱 놔두는 거야.
음. 아, 아, 아.
옆에 다 어, 설정, 설정, 인위적으로 사람 사는데, 그 설정을 안 하고 인위적으로 다 다음 주 발견 못해.
그렇다는데요?
그게 하- 한시 들어야지.
얘기를.
아, 여기는 벌써 시간이, 시간은 생각 거의 몇 년 지났어. 그거 이거 11월 달 말에도
저, 그래서 이제
정 교수!
아니니까.
안 된다는 얘기.
정 교수! 이리 와봐.
와!
이거 뒤로 제껴봐. 이거 저쪽 것도. 뒤로 제껴.
왜, 왜 제껴?
아니, 거기 뒤로 제껴야 돼. 그래, 불이 이거 뒤로 다 제껴. 이거.
손 조심하고 먼저 조심해.
기둥 눕히자고?
어, 뒤로 눕혀, 저쪽으로.
그 만져보고 해요.
야, 이거, 이거 뜨거울 텐데?
만져보고 해.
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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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이거, 이거, 이거.
그, 그 본체를 넘기자고?
어, 절로 넘겨.
아, 별로.
다 부서졌어, 얘는. 없어.
아, 그게 아니라 여 잔불 때문에 그래.
그러니까 뿌려.
이거, 어, 이거 계속 불 나는 거 봐요.
여기 뒤에는 없어.
아, 저번에 진짜 태어나더라고.
이거 봐요, 요, 요.
완전히 꺼져 있었는데, 계속 누워있는데,
이거 계속 불 나잖아, 여기.
근데 완전히,
여기 안 꺼진 거야, 여기.
응, 그래서 지금 그 부장님이 절에서 그러는 거야? 그날 깜짝 놀래갖고.
음, 음. 이제 다 죽었, 다, 다 죽었어. 그 뒤에는 그 나무가 없어. 다, 다 쓰러졌어.
항아리는 못 겠다.
됐어.
근데 아무것도 힘으로 잡아 안 깨지네 보니까 도끼로 부서지지 않네. 영화에서만 우리가 부서져갖고
이거 꽃갱이로 이 재를 다 긁어내야 돼. 그래야 산불이 살아 죽어. 꽃갱이로.
꼭대기가 있어. 꼭대기가 아까 여기 많이 있더만.
어, 꽃갱이 이거로 좀 긁어내.
잠깐만 봐봐.
이 꽃갱이로 긁어내.
다 끝나지 않았나요?
저 뒤에, 저 뒤에.
자, 이제 갈 사람들 가세요. 갈 사람 가고, 내가 남아서 계속 일할 거니까.
갈 사람들 가세요.
아니 세상에 세상에 느꼈네.
어, 손가락 안 돼.